보라색이 생겼네.
The sky turns gray as fiery display. Feels like the day fell for you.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sun hits your shore? I'm waiting here for you. Won't you dance
무지개 시작점을 보고 있어 우리가.
그러게.
와, 여러분 무지개 시작점을 보고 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이에요 이렇게.
We dive into a reverie.
네.
Oh, don't you wanna get cozy? We'll sail across an ocean of sheets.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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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The wind, it chills you right to the bone, and soon we'll say hello to evening snow. So what will you do when the air gets cold?
아이씨. 아, 지진 났어. 아, 좀 떨어질 것 같아.
와, 장난 아니다 진짜.
무서워. 와, 여기 차가 갈 수 있는 길이 맞아?
와,
아!
차가 엄청 좋네.
아!
이 길도 이렇게 가고.
와우.
곳곳에 연기가 나죠?
어.
와, 와, 진짜 신기하다, 여기.
어.
여기가 되게 색깔이 되게 아름다운 흙 색깔들.
여기 서는 거야, 우리? 가?
딱 봐도 뭔가 비현실적이지 않아요?
엄청 비현실적이야.
어, 현실적이지.
연기도,
위에는 비행한데, 눈이 쌓여있는데, 밑에는, 어, 저거 차, 아니, 차기 처리
색깔도. 맞죠? 춥나? 왜? 어!
지금 바깥 오 도다 오 도.
Oh, winter makes me sad, but with you to hold and have, as the days they get shorter, we have reason to.
와, 그래도 이 차 여기까지 왔다.
이 차니까 오지.
모닝.
모닝.
아, 모닝. 내 생각에 저거 사륜 없을 텐데.
그러니까 모닝이 왔잖아.
불법인데.
이 오토바이도 왔어.
<laughs> 대단해.
와, 이거 장난 아니다. 그니까. 와.
자, 갑시다.
오, 오니,
여기서 걷는 거라고?
네.
아.
오니 뭐.
여러분, 제가 그 인스타 사진으로만 보던 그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은 아이슬란드의 하일랜드 중에 하나인 케를링르, 케를릴, 케를링르 가 피올, 케르, 케를링 피올, 케를링가르피올. 이름이 정말 어려운데 아무튼 산입니다. 산. 와, 멀리서부터 보는데 이렇게 높은 산 꼭대기에 눈들도 있고, 근데 여기 꼭대기까지 오더라고요. 오늘 좀 지체가 돼서 시간이 별로 없는데 빨리 후다닥 갔다 와서 어, 마-, 멋진 풍경도 감상하고 산책도 하고 하이킹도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자체가 너무 멋있네요. 늦게 온 게 좀 아쉽긴 한데 뭐 이 근처에서 하룻밤을 잘 거기 때문에 좀 아쉬우면 내일 아침 일찍 한번 더 날씨 좋으면 올 생각입니다. 확실히 완전 고원지대라서 그런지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어요. 차량에서 볼 때 온도가 오 도 정도고 영, 어, 체감 온도는 영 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바람이 정말 차네요. 장갑을 꼈는데도 손이 좀 시립고 지금 높이는 약 한 천사백 미터, 천삼백 미터 그쯤 되네요. 네. 와, 저 앞에 정말 높은 고원이 제 발 아래에 있습니다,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내 손에 백팩이 있는지 모르겠다.
내 백팩이 제일 예쁠 것 같아.
지금 저희가 그 아이슬란드에서 백팩 같은 거를 다 하나씩 사서 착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착용했습니다. 여기는 진짜 올라오는 길 자체가 굉장히 험하고 어, 뭔가 모험을 한다는 느낌이 들어요. 진짜 뭔가 하일랜드를 간다라는 느낌도 들고 진짜 그냥 다릅니다. 남달라요, 분위기가.
오빠 손이 너무 시려.
이 색상과 이 빙하, 만년설들 사이에 있는 뭔가 알록달록한 그런 것들이 영화 같은 느낌도 들고 내가 실제로 이걸 보고 있는 게 맞나? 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너무 아름답습니다. 와, 진짜 이곳을 걷고 있다니 정말 멋있습니다. 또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행이네요. 저렇게 전문적으로 사진 찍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 것 같고, 깎아지는 절벽. 와, 이게 정말 높아요. 이게
빙하물?
이게 정말 높은데 역시나 안전 뭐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그냥 알아서 생명을, 자기 생명을 잘 챙기라는 아이슬란드의 배려죠. 와, 이 물이 지금 저기 만년설 빙하에서부터 흘러내리는 거고, 정말 멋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지금 연기들이 피어오르잖아요. 그래서 여기 딱 도착하는 순간 유황 냄새가 엄청납니다.
신이 많이 들었어.
예?
왜?
신이 많이 들었어.
어?
신이 많이 들었어.
뭐라고?
아, 맞다. 여기 올 때 나 그거 신으려고 그랬는데 그거. 그, 그.
어, 그거 하얀 거 그거 우리도 우리도 신 난리 나겠어.
음. 왜냐면 여기가 진흙이 엄청 많다 그래가지고 신발 다 베린데
어.
우린 뭐 거기까지 깊게는 안 들어가겠죠.
와. 신기해.
갔다 올까? 신?
어?
신발? 신발 갔다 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그거?
어, 신발이 다 베린데요. 그걸 내가 깜빡했네.
다 버려갔잖아.
음.
그냥 가.
그냥 가자. 귀찮아.
네, 갔다 올게요. 여기에 올 때 제가 깜빡했던 게 어, 신발을 다 베린다고 해요. 제가 진흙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한국에서 샀던 그 방수 재질의 신발 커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그렇지 않으면 신발 다 버려버리면 앞으로 여행하기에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신발을 하나씩만 가져왔기 때문에. 네. 네, 이런 커버가 있어서 이걸 신고 신발 버리는 걸 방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름이 너무 옆에 있네요.
어. 어째 이게 맞네요. 이게 맞냐.
이제 진흙 모든 게 두렵지 않습니다. 이제 뭐 강도 그냥 건널 수 있고요. 어, 이렇게 사왔는데 쓸 수 있으니 좋네요. 와, 풍경이 진짜 여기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계속 바라만 보고 있어도 너무 좋네요, 진짜로. 와, 어떻게 이러지? 이 산 꼭대기에.
How does it keep getting better? Every day I'll find some new way to prove the time we spend together. Mm, simply feels good. We got a good thing going.
케를링가르피욜에 왔고요. 와, 정말 이 신발을 챙기길 잘한 것 같아요. 네, 이 신발 없었으면 다 버렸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온 여행객들이 다 신발을 버렸더라고요. 그리고 저희 신발을 보더니 good idea라고 부러워 하더랍니다. 네. 아무튼 오늘 한 1시간 좀 넘게 지금 여기를 걸어 다니고 있는데 어, 해가 떴으면 더 아름, 아름다웠겠지만 음, 뭐 지금도 다행히 날씨가 좋기 때문에 시야가 확보되고 드론 촬영하는데도 빛, 네, 빛도 충분히 할 수 있고 되게 좋습니다. 음, 제가 생각했던 그 포인트를 정확히 찾지는 못해서 좀 아쉬운 감은 있는데 그래도 워낙 다 아름답기 때문에 좋았어요. 와, 여기 얼마나 뜨거우면 이게 이렇게 부글부글 끓까요? 제가 아이슬란드를 세 번째 왔지만 이 지역은 처음 와봤어요. 처음 갔을 때는 란트 만날라, 란트 만날라우가르 하일랜드가 저는 여긴 줄 알았어요. 이 두 개가 같은 곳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곳을 꼭 와봐야겠다 생각을 했었고 이번에 운 좋게도 가족분들과 함께 올 수 있었네요. 제가 아이슬란드 오기 전에 우리 다들 여행 오기 전에 막 검색하잖아요. 가장 큰 정보를 받는 것이 바로 간영훈 유튜버 분인데요. 거의 뭐 영상을 다운로드 오프라인으로 저장까지 하, 해놓고 오기 전에 계속 볼 정도로 굉장히 팬이죠, 팬. 네, 간영훈 님이 정말 아이슬란드 한국인 안에서 가장 정보력이 많으신 것 같고, 개인적으로도 제가 뭐 촬영하는 법이라든지 아니면 위치라든지 그걸 여쭤봤어요. 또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셔서 네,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게 와, 어떻게 이렇게 예쁘지? 아, 이게 정말 현실인가 싶을 정도로 와, 그 부글부글 끓는 뜨거움과 굉장히 차가운 빙하, 이게 한 군데에 어우러져 있어요. 그리고 그 연기 사이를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 다니는데 너무 아름답네요, 정말. 오는 길이 간영호님은 쉽다고 했지만 저는 그렇게 쉽진 않았어요. 네, 길도 되게 울퉁불퉁했고 뭐 제가 좀 과속을 한 면이 있긴 하지만 F로드 가실 때는 천천히 안전하게 가시는 게 제일입니다. 아, 그 울퉁불퉁 해가지고 한 번은 며칠 전에 노트북이 떨어져 있더라고요, 바닥에. 보니까 <laughs> 노트북이 네, 찌그러져 있었습니다. 몇 달 전에 산 맥북 프로인데 그게 제 삼각대가 먼저 떨어지고 그 삼각대 위로 노트북이 떨어져 가지고 어, 찌그러졌는데 다행히 작동은 잘 해서 뭐 큰 속상함은 없어요. 그만큼 어, 운전하실 때 천천히, 그리고 꼭 F로드 들어가기 전에, 비포장 도로 들어가기 전에 그 짐들을 단단히 여미세요. 진짜 어디로 튈 줄 모릅니다. 정말 이거는 꼭, 꼭 단단히 여미세요. 저는 다음에 또 아이슬란드 오면 여기는 꼭 방문할 것 같습니다. 아직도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케를링르피올? 피올이 산이니까 케를링르 산이겠죠. 와, 등산.
I'm just a life-size lottery ticket in the hand of the one.
어땠어?
어? 응.
뭐 구경했어?
저 물 나보고 만져보래.
어.
차갑더라?
아, 물이?
어.
아, 그래?
하나도 안 뜨거워.
저 위쪽이 뜨겁겠지?
어, 물 색깔이 다르더라.
아.
그래서 하나는 유황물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깼나 봐.
어, 여기 만약에 오시면 반드시 여분의 신발을 준비하시거나 아니면 신발 커버를 가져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맘 편하게 걸어 다니실 수 있어요. 네, 정말 신발이 안 버릴 수가 없습니다. 구글 후기 보면 신발 졌어요, 신발 다 버려요 이런 댓글들이 있던데 정말 진짜 그래요. 진흙이 장난 아닙니다. 거의 뭐 블루라군 그 머드팩 마냥 굉장히 와 거의 뭐 발등까지 다 덮는 것 같아요. 걸어 다니다 보면. 음. 그러면 우리 오늘 또 하루를 멋진 하루를 마무리하고 저희는 캠핑 사이트, 이 근처 캠핑 사이트 가서 캠핑 사이트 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 그 마지막 그 포즈인데? <laughs>
아, 힘들어. 힘들다. 살 빠지겠는데?
운동 되겠네.
응? 어.
운동 되겠어.
Inching closer to a mile high city in the sky, they say it's alpine. Got no friends, but a house the color of a tulip. And you're my culture and my crush, and you keep away any of my loneliness. But that
고군, 고군분투 중이네.
어.
다시 돌려. 다시 돌려.
다시 돌리라고?
다시 원위치로 해.
아, 너무 힘들어. 아, 여기서 또 팔 운동을 했네. 이 길 내려갈 때 더 꺽정스럽다.
어.
와, 웅장한 상황. 와, 저기 승자네.
우와. 그래.
아, 또 시작했네. <laughs> 깜짝 놀랐어.
옆에다가 가버려.
아, 진짜 깜짝 놀랐어.
또. <laughs>
뭐야, 양이.
그죠.
어. 둘이 생각하기 똑같네.
멋있다.
와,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다, 여기서. 우리 아까 올 때 못 봤지만 갈 때 보니 멋있다.
이게 한눈에 안 들어온다는 게 진짜 이상하네.
그니까.
저기 꼭 썰매 타고 내려가면 좋을 것 같아. 그 느낌 아니니? 이렇게.
아, 저 빙하에 <laughs>
어. 오토바이는 사라졌어?
날라갔어요.
무섭겠다. 여기 내려가는 거. 너무 무서운데.
타기가 안 돼.